파킨슨 앓고 있는 형제님 모시고 종합병원에 아침에 8시 반에 도착해서 접수하고 진료하고 하는데 지금 7시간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중으로 뭐 결과는 날까 싶습니다. 이 아프리카는 한국 사람들 우리가 살듯이 모든 게 빨리빨리 되고 전화 한 통이면 끝나고 그런 세상에 살다가 이곳에 와서 사실 살면 그 생각 내려놓지 않으면 화병 걸립니다. <laughs> 날씨는 덥고 지금 비 오려고 하니까 더 더운데 햇볕도 따갑고 안에는 지금 환자들이 많아서 안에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지금 뭐 독감도 돌고 있고 해가지고 조금 신경도 쓰이고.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 여기가 지금 짐바브웨에서 제일 큰 병원인데 또 짐바브웨 대학교 의과대학 병원이기도 하고 사실 그 영국 식민지 때는 정말 좋은 병원이었죠. 뭐 대단했던 병원이고. 근데 독립하고 나서 지금 42년인데 좀 형편없이 지금 망해가지고 여기 의사들이 그래도 여기 대학교 병원에 각 과의 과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명성이 있고 지금 이 파킨슨 전문의 같은 경우에도 남아공에서 전문의 과정하고 박사 과정 했는 분이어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한데 지금 자기 진료 시간에도 제대로 안 나오나 봐요. 개인 병원 차려놓고 돈 번다고 지금 <laughs> 정신없어요. 예. 여기 사실 그 과의 과장으로 있어봐야 정말 월급 최저 월급밖에 안 나오거든요. 한 달에 몇십만 원밖에 안 나오거든. 그것도 제대로 안 나오니까 개인 병원 차려놓고 지금 만약에 여기서 지금 처방이 제대로 안 나오면 결국은 제가 이 형제님 모시고 그분 여기 과장님의 개인 병원으로 가야 되는데 개인 병원으로 가게 되면 일단 진료비가 한 번에 한 20만 원 우리 돈으로 최소 150에서 200불 정도 나오니까 예, 의사 선생님 한 만나서 진료받고 처방받는데 20만 원. 대단하죠. 그러니까 환자 2명만 받아버리면 여기 월급 뭐 보다 더 여기 월급 뭐 정도 되는데 하루에 환자 수십 명 받을 수 있는 개인 병원에 가서 돈 번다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마음도 아프고 예, 여기 상류층 사람들은 결국은 자기들의 성공만 생각하고 또 그게 현실이기도 하니까, 예, 현실이어서 그분들을 꼭 나무랄 수도 없는 것 같아요. 나라에서도 아무 대책도 없고 뭐 그 고급 인력들을 데려다 놓고 월급도 안 주고 뭐 이러는데 그분들인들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다 각자 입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volunteer들은 어떻게 보면 마음이 아프고 이 현실의 어떤 가운데에서 이 상황을 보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처방이 좀 나오고 뭐 그러면 좋겠고, 오늘 이 지금 파킨슨에 관한 진료 과정에서 여기저기 지금 상담도 하고 우리 또 한국 의사 선생님한테도 질문을 해보고 하니까 지금 이 형제 같은 경우도 고혈압을 오래 방치했는 것 같아요. 고혈압이 있고, 이 고혈압이 있다 보면 이 소동맥 같은 경우에 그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소동맥 경화증이 생기고 하는데, 특히 동맥 경화가 생기면 결국은 이런 파킨슨 증상도 나타난답니다. 그래서 이분이 잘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전신을 떨고 몸도 제대로 바로 세우지 못하기 때문에 꾸부정하게 굽어 있고, 저보다 나이 겨우 3살 많은 형제인데 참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일도 못하고 집안일도 못하고 정말 가장으로서 초라하게 그냥 시간만 보내고 있는. 그래서 파킨슨 지금 질환에 관한 치료제가, 그러니까 뇌퇴행성 뇌질환에 관한 치료제 물질이 지금 이제 개발이 돼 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기업에서도 이제 뭐 미국에서 지금 임상 2상 하고 있는 회사도 있고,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1, 2년 안에 치료제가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파킨슨 병이 도파민 분비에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도파민 유도제를 이제 처방받아서 넣어가지고 결국은 약에 의존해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한 2, 3년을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치료제가 나오면 결국은 치료할 수 있도록 그런 과정으로 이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 한 사람의 이 건강뿐만이 아니라 이 한 사람으로 인한 그 가정, 그리고 이분이 정말 밝게 치료가 좀 되어지면 그 마을의 어떤 파급 효과, 이런 것들이 어떤 우리가 바라는 그런 거 아닐까요? 이 땅의 생명이 다는 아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결국 하나님의 사랑도 알아야 되고, 정말 선교사들의 도움도 받으면서 결국은 복음의 능력을 맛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오늘 하루 종일 여기 있으면서 뭐 화상 입은 환자도 보고, 지금도 저 앞에 보니까 작업복을 입었는 거 보니까 노동자인데, 노동자가 쓰러져 가지고 또 실려가는데, 예, 하여튼 건강하십시오. 지금 파킨슨만 해도 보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혈압 관리 꼭 하시고, 그러니까 혈압약을 계속 먹는 건 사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혈압약을 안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혈압을 조절할 수 있으면 제일 좋고, 그러니까 혈압약을 안 먹는 게 좋다고 해서 혈압약을 끊어버리고 혈압은 계속 방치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면 큰일 납니다. 예, 모든 장기나 결국은 이런 파킨슨 같은 걸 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녹내장도 올 수 있고, 결국은 혈관이 터질 수도 있고, 심장이 어택 받을 수 있고, 온갖 장기, 특히 콩팥 같은 경우도 결국은 혈압이나 이런 걸로 통해서 그 연약한 미세 혈관들이 손상을 입으면 결국은 심부전증이 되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혈압을 꼭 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혈압을 조절하는 방법이 첫 번째, 뭐 이게 흰 거, 그러니까 흰 밀가루, 흰 설탕, 흰 밥, 이런 단당류 종류를 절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우리가 이제 쌀이 주식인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현미로 바꿔서 먹는다든가, 그리고 상온의 물을 잘 마셔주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운동이겠죠. 이제 신선한 야채 같은 거 많이 먹고, 결국은 각종 화학 식품 첨가류나 이런 것들을 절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튀김류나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는 그 트랜스 지방은 사실 섭취 권장량이나 섭취 허용량이 없습니다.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안 먹는 게 제일 좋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뭐 꼭 먹어야 되는 경우는 우리가 기분 좋게 먹고 또 운동해주고 하지만 안 좋은 거는 좀 절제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 먹고 배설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파킨슨 같은 경우에 밝혀진, 그러니까 파킨슨을 유발하는 원인이 밝혀진 것은 현재로서는 한 가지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장의 문제, 그러니까 장에서 안 좋은 가스들이 이렇게 물질들이 만들어져서 그게 척수신경을 타고 뇌로 올라가서 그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억제해버리는 그런 작용을 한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은 파킨슨이 되는데, 그러니까 혈압, 그 다음에 어떤 배설 문제 이런 것들을 안 좋은 상태로 계속 방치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안 좋은 것을 방치하면 결국에는 큰 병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 가면 항상 뭐 그렇게까지 체크하나 싶을 만큼 하는 거 있잖아요. 혈압, 체온 이런 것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것을 항상 생각하시고 무엇이 좋은지 무엇이 안 좋은지, 요즘 워낙 이 유튜브 채널 같은 데서도 좋은 의사 선생님들의 채널도 많고 해서 몇 가지 이렇게 추려 보시면, 아, 정말 이 선생님은 의사의 입장, 그러니까 장사하는 의사의 입장이 아니라 환자들, 일반 사람들의 입장에 서서 정말 유익한 정보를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한의학 박사 이재성 선생님, 이재성 이런 분도 좋아하고, 그리고 닥터 조, 미국 의사, 우리 한인 집사님인데 닥터 조 좋아하고, 뭐 장항준, 미국 집사님인데 한인 집사님 장항준 선생님도, 근데 이분은 굉장히 좀 고차원적으로 강의하셔서 쉽진 않은데 줄거리를 이렇게 추려서 들으시면 굉장히 좋고, 그리고 뭐 한성주 박사님 같은 분도 아주 한의학 선생님으로 좋으신 것 같고, 한번 이렇게 쭉 관련, 만약 관심 있는 분야, 예를 들어서 파킨슨, 그러면 파킨슨을 쳐보면 되잖아요. 그러면 관련 채널이 뜨는데, 아무 정보나 너무 쉽게 이렇게 접하지는 마시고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면, 아, 이분이 정말 좋은 정보를 얘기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의료 쪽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적인 저희 같은 경우는 역할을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저분이 장사꾼이구나, 아니면 아, 정말 사람을 위하는 분이구나라는 거는 감지할 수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 헬스클럽을 운영했던 관장이기 때문에 일반인들보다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훨씬 더 많고요. 저 같은 경우는 몸이 굉장히 안 좋았을 때도 있었고, 근데 제가 이제 어떤 자가 면역이나 그 다음에 운동 처방이나 어떤 이런 걸 식품 조절 이런 걸로 통해서 저는 항상 증상을 개선해버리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다이어트를 예를 들어서 또 설명을 드리면, 첫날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바로 오늘부터 몇백 그램 빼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대부분 실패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느긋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되, 처음에는 부담 없이 다이어트를 시작하다가, 그러니까 운동도 그냥 시간도 정하지 말고 재미삼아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뭐 하다못해 5분 걷기, 2층 계단 오르기, 버스 노선 한 코스 걷기, 이 정도로 시작하다가 어느 정도 조금 몸에 이제, 아, 나도 이제 운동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 한 3개월 안에 최소한 효과 보는 것을 쇼부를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롱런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제 채널을 계속 보시다 보면 제가 순간순간 또 어떤 기회가 되면 한 번씩 얹어 드릴 수도 있을 겁니다. 허리 아픈 분들이 어떻게 하면 허리를 좋아지게 할 수 있는지, 저 같은 경우는 허리 다쳐서 한 7, 8년도 고생했는 사람인데 제가 스스로 제 허리를 고쳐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들을 기회 날 때마다 공유하겠습니다. 그러면 전문가들의 말씀과 저희같이 체험했는 사람의 얘기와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조합을 하면 여러분들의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민간요법이나 그리고 운동 처방이나 어떤 먹는 것 이런 것들로 통해서 사실은 모든 병이 어느 정도 컨트롤되고 치료가 될 수 있는데, 의사 선생님들은 이 제한적인 의학을 공부하신 분이다 보니까 그런 어떤 이 여백의 것에 대한 인지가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이 아는 바에 대해서 조금만 빗나간 얘기들을 하면 굉장히 싫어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적절히 절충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파킨슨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같이 공유를 해봤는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식습관이 워낙 많이 바뀌어서 채식, 곡류보다는 육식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 섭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어떤 장 관련 암이나 퇴행성 뇌질환 이런 것이 너무 많이 생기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상식도 갖추셔야 되고, 부모 세대들이 이런 부분을 잘 아셔야 자식들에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전수할 수가 있습니다. 성인병의 대부분들이 유전이라고 하는데, 물론 유전적인 요소가 있지만요, 유전적인 성향이 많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안 좋은 성향의 부모와 같은 밥상에서 먹는 생활 습관을 통해서 아이들이 건강을 배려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해되시죠? 인정하시죠? 그래서 어떤 육체적인 유전보다는 이 멘탈 유전이 더 많다고 보시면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부모가 늘 생활하는 어떤 이런 패턴들을 자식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오기 시작했는데요. 아마 이제 오후에 되면 뭔가 좀 결과가 나지 싶은데, 어쨌든 간에 좋은 결과로 날 줄 믿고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이미 시간이 지금 보시면 비가 오니까 저렇게 처마 밑에, 지금 저게 접수실이고 대기실입니다. 안에 다 지금 못 들어가고 바깥에서 기다리는 가족도 있고 지금 이런 식인데, 저게 지금 펄럭이는 게 짐바브웨 국기. 예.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은 나라인데, 예, 사람이 사는 세상은 어떤 사람이 어떻게 정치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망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뭐 지금 유명한 어떤 그런 신용평가사에서 보면 모건 스탠리나 이런 데서 보면 향후 한 20, 30년 뒤에 되면 우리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이 된다고 본답니다. 그러니까 저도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일본은 어차피 쇠퇴하고 있고, 유럽연합에서도 지금 뭐 독일이나 이런 데 지금은 현재 우수하지만 조금 퇴보하는 성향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국 다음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중국보다 더 대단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전제 조건은 뭐냐면 남북이 하나 됐을 때, 그러니까 남북이 하나가 안 되면 뭐 3위든 4위든 뭐 한 5위 안에 드는 게 가능하겠지만 남북이 하나 되면 2위까지도 가능하답니다. 그만큼 대단한 나라입니다. 제가 여기 얼쩡거리면 여기 지금 현지 스태프들이 저를 막 불러가지고 다 중국인인 줄 알고 얘기하는데 제가 남한 사람이라 그러면 와서 또 북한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막 이러는데, 예, 우리나라가 그만큼 좋은 나라라는 거 저는 늘 자랑하고 다닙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우리 짐바브웨는 또 이렇게 어쨌든 돌아갑니다. 평안하십시오. 예.